네, 이 곡은 보시면은 전주가 이렇게 7마디 있는 것으로 지금 제가 설명을 드렸지만 실제 라이브 할 때 보면은 이렇게 전주를 안 가지고 바로 지금 보시면 이 여섯 번째 마디부터 바로 시작되는 그런 버전도 있습니다. 지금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지금 You Raise Me Up 이 반주는 바로 여섯 번째 마디부터 전주가 딱 두 마디밖에 없어요. 네, 그러니까 정확하게 말하면 지금 여기 6마디부터 반주가 시작돼서 피아노로 comping을 합니다. 방, 방 하면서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 일곱 번째 마디까지 박으로 따지면은 총 7박, 정확하게 말하면 6박과 전 8분 쉼표만큼 쉬고 나오게 됩니다. 특히 이 곡은 참 16비트스러운 부분들이 참 많고요. 또 군데군데 보면은 또 8비트스러운 부분이 섞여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의 표현을 잘 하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A 섹션, B 섹션, C 섹션 이렇게 곡을 나누어서 지금 설명을 해 드릴 거거든요. 그걸 여러분들이 잘 보시고 한번 따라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A 섹션부터 제가 여러분들에게 한번 연주를 해드릴게요. 한 번은 반주 없이 연주해 보고요. 또 한 번은 반주를 틀어놓고 한번 연주해 보면서 여러분들에게 연주의 그 기법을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표현할 때 제일 중요한 점은 쉼표에 대한 표현이다. 뭐 제가 수업 때 늘 하는 얘기죠. 예를 들면 이 앞에 지금 이 여섯 번째 마디부터 피아노 comping 소리를 네 박 듣고 또 두 박 듣고 전 8분 쉼표만큼 듣는 것도 일종의 쉼표에 대한 표현이고, 그 다음에 또 A 섹션에서도 보면은 이런 부분들 전 8분 쉼표들을 잘 표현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먼저 한번 무반주로 연주해 볼게요. 여러분들은 들어보시면서 계명창과 손운지를 한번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 네, 들으셨죠? 자, 이까지를 이제 여러분들이 이동도법으로 계명창을 하셔야 됩니다. 그죠? 그렇게 하면서 정확한 리듬을 이렇게 되뇌일 수 있어야 되고요. 자, 이번에는 반주에 맞춰서 연주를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B 섹션 23마디부터 31마디까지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여기는 이제 Irish whistle이죠. 다른 말로 low whistle이라고 하는 악기가 세션으로 나옵니다. 오카리나는 이때 앙상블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연주를 쉬지 않고 doubling 하던 것처럼 이제 마치 음을 겹쳐 부는 거죠. 근데 문제는 여기에 리듬에 있는 악보의 지금 가락의 리듬과 지금 세션으로 나오는 low whistle의 그 리듬이 서로 좀 달라요. 서로 어긋났다가 또 마주쳤다 하는 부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 부분을 잘 표현하는 것도 이 곡을 듣는 묘미다. 뭐 이런 말씀도 한번 드리고 싶네요. 자, 그렇게 해서 이번에는 이 23마디 이 솔도부터 제가 무반주로 한번 연주를 해볼 테니까 들어보시고요. 여러분들이 이때는 계명창을 하시면 좋습니다. 네, 방금 들으신 것처럼 이렇게 여러분들이 기술을 넣어서 연주하시는 것을 이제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사실 반주를 틀어놓고 이런 기술 연습을 하다 보면 정확한 음정으로도 표현이 잘 되지도 않고, 그 다음에 또 정확한 리듬으로 표현이 잘 어렵죠. 그래서 방금 이렇게 들으신 것처럼 무반주로 연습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자, 이번에는 제가 23마디부터 반주를 틀어놓고 한번 연주를 해볼게요. 여러분들은 반주를 들으면서 제가 연주하는 소리를 들으시면서 계명창 내지 운지를 한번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연주를 따라하는 것보다는 일단 자주 듣는 게 중요하니까요. 오늘 수업의 컨셉은 제가 연주하는 걸 여러분들한테 자꾸 들려드려서 이것을 좀 익히게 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시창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한 번씩 듣는 것도 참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제가 한번 시도해 보겠습니다. 22마디부터 반주를 드리겠습니다. MR과 함께 여러분들이 연주하시는 게 참 중요하지만 사실은 그 이전에 반주 없이 제가 연주했던 소리를 여러분들이 더 집중적으로 들으시면서 좀 천천히 연습을 해보는 것도 추천합니다. 이번에는 C 섹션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 C 섹션은 다시 아까 했던 후렴구가 반복되는 그런 멜로디 부분입니다. 31마디부터 페이지가 넘어가가지고 보시다시피 41마디까지죠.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D 섹션은 이제 곡을 끝내는 부분인데요. 사실상 이 C 섹션은 앞부분의 한 부분 멜로디의 반복이기도 합니다. 뭐 15마디부터 했던 멜로디랑 그렇게 별 차이가 없죠. 자, 그러면 한번 제가 연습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악보가 페이지가 넘어갈 때 눈여겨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죠. 제가 먼저 한번 반주 없이 한번 연주해 볼게요. 한번 들어보세요.
예, 들으셨죠? 요게 지금 이제 여러분들이 해야 될 지금 페이지가 넘어가면서 연주해야 될 부분입니다. 자, 이번에는 마찬가지 반주를 틀면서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페이지가 넘어가기 때문에 여러분들 잘 보시고요. 30마디부터 제가 반주를 틀 수 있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이제 진행이 됩니다. 뭐 그렇게 어려운 점은 없죠. 계속 반복되는 겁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그 39마디부터 쭉 한번 진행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D 섹션 위치가 39마디부터 하시면 되겠죠. 마찬가지 제가 여러분들에게 반주를 틀지 않고 무반주로 한번 연주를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죠. 네, 이게 이제 D 섹션의 소리입니다. 예, 아주 좋죠. 특히 이 39마디에 갑자기 나오는 이 반음운지 솔샵입니다. 계명으로는. 그리고 우리가 이제 오선상 위치로 말한다면은 셋째 칸의 샵 이렇게 말을 하겠죠. 여기서 솔샵이라서 음계가 읽어질 때는 이거를 이제 시라고 읽어야 돼요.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그렇게 되고, 그럼 진짜 우리가 알고 있는 이 C 7도는 여기서 T로 읽죠. 그래서 D 섹션에 시작하는 멜로디는 C, 라, T. 옛날하고는 참 많이 다르죠. 옛날에는 솔의 울림을 샬 이렇게 읽곤 했는데요. 최근에 들어와서 이제 뭐 이 음악하는 시대가 이제 아주 뭐라고 할까요? 복잡하고 그 다음에 말도 많이 하고 랩도 들어가고 이렇게 되다 보니까 계명에 방금처럼 이렇게 받침이 들어간 그런 것들이 그렇게 말하자면 전체 가락을 읽을 때 불편해진 거예요. 그래서 명명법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방금처럼 받침 없는 발음 시라티로 읽게 됩니다. 자, 마찬가지 반주를 틀어놓고 한번 연주를 해보겠습니다. 반주는 38마디부터 틀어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전체적인 프레이즈를 다 들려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이 좀 자주 들어보시고 A, B, C, D 이렇게 나누어진 부분들을 좀 제가 악보를 이렇게 표시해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거 리허설 마크는 악보가 있으신 분들은 적으면 되지 않습니까? A, B, C, D라고 적혀 있는 게 이제 곡 중에 리허설 마크인데요. 이것들을 여러분들이 표시해두고 이렇게 A, B, C, D 단위로 이렇게 잘라서 연습을 하시면 굉장히 연주에 도움이 되리라 이렇게 보면서 온라인 레슨을 마칩니다. 이렇게 오카리나 연주 소리 듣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제가 준비한 레슨이니까 여러분들 자주 들어보시고 또 그렇게 반주 없이 연습하는 것에 굉장히 많은 공을 좀 들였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군데군데 이동도법으로 계명 읽을 때 방금처럼 셋째 칸의 C샵, 솔의 샵은 C, 그 다음에 그렇게 되니까 원래 C로 읽었던 소리는 T로 읽게 돼서 특히 39마디에 시라티로 읽었던 그 계명 읽는 법은 굉장히 특이합니다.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그런 계명 읽는 법도 한번 더 이렇게 익혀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